왜 당신 앞에만 서면 난 부끄러워지냐? 왜 난 작아질까? 그런 노래예요.
오. 저 오늘 이거 실제로 듣고 왔어요.
아, 좋겠다. 셋,
월요일은 아마 바쁘지 않을까. 화요일도 성급해 보이지 안 그래. 목요일은 그냥 내가 왠지 싫어. 이번 주 금요일
안 높아요?
금요일에 시간
높아?
살짝?
다시 시작.
어디부터?
월요일은 아마 바쁘지 않을까.
화요일도 성급해 보이지 안 그래.
화요일은
수요일은 뭔가 어정쩡한 느낌. 목요일은 그냥 내가 왠지 싫어. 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에 시간 어때요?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1분 1초가 달콤해. 이 남자 도대체 뭐야. 사랑에 빠지지 않고 못 배기겠어. 온종일 내 맘은 저기 시계 바늘 위에 올라타 한 칸씩 그대에게 더 가까이. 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제가 오늘 실제로 아이유 선배님 10주년 콘서트 이지금에 다녀왔습니다.
부럽네요. 왜 전 안 데리고 가셨어요?
죄송해요. 매니저 언니랑 갔다 왔어요. <laughs> 제가 혼자 갈 수 없어가지고.
저도 팬인데.
아, 근데 진짜 너무 저 진짜 몇 번을 울컥했어요.
몇 번을요?
한 5번 이상을?
5번밖에 안 울컥했어요?
왜냐면은 끝나고 저 사진 찍어야 돼가지고 완전 참았거든요. 제가 아이유 선배님께서 좋아하시는 보라색 꽃을 사갔는데 저를 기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었어요. 선배님 사랑합니다. 그래서 뭔가 저희도 엄청 열심히 해서 나중에 아이유 선배님 콘서트 게스트로 꼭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